자, 여러분, 저녁 라이브를 시작하기 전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멋지다입니다. 오늘은 점령수 미소? 아니, 점령수 미소, 그 다음 구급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제가 점령수 미소가 갑자기 최애 게임이 돼가지고 점령수 미소를 많이 하긴 해요. 점령수 미소 겁나 재밌어서. 뭐야, 왜 반망이? 그 사람 들어가서, 뭐야, 제 엄마를 하나요? 오! 안녕하세요. 근데 제 엄마를 하나요가 뭐예요? 뭔 뜻인지 말해주세요. 아, 렉 걸려. 렉이 너무 심해요. 자, 여기 미소들이 너무 많은데? 나도 미소 돼볼까? 저도 미소 됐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시청자가 온다는 거. 아니. 아니! 아, 카메라, 제목 없는 RPG라는 게임 있는데 그거 줄여서 제 말이라 해요? 잠깐만요. 킬. 미소가 된 걸 축하합니다. 아, 저 오늘 전면서 미소랑 구급밤 두 개 할 건데요. 두 개만 전면서 미소랑 사진 좀 찍겠습니다. 아니, 엄청 불쌍하다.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자, 흔들립니다. 그럼 바위가 올라갈 거예요. 아, 바위가 아니라 용암이었어. 저기요, 괜찮아요? 친구를 애써 놉시다. 아, 무선. 아니, 그걸 그만 좀 말하세요. 그걸 말할 거면 속으로 얘기하시지, 왜. 왜 방귀를 잘 낀다고 그만 말하세요. 그리고 실제 친구를 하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죄송하지만 안 됩니다. 우선 떨어뜨립니다. 시청자 3명이네요. 어서오세요. 미소가 있었는데 방금? 아닌가? 아! 막 눌러 그냥. 자, 좀만 누르고. 와, 포탄이 많이. 아, 저 그냥 도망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지고. 병이다. 미소? 미소야? 아니, 그 사람 미소를 했어. 그렇지! 그냥 열어. 닫고. 그냥 때려, 때려. 당신은 폭발음을 들었습니다. 자, 병을 맞아라. 병을 맞아라, 이 미소야. 미소? 미소씨? 좋아요, 감사합니다. 때려, 때려, 그냥 때려. 때려, 호이자, 사이코. 자.
아, 내가 미소가 됐어. 나 행복해지기 싫어. 뭐야. 아이디 뭐예요? 이따가 친추할 거예요. 잠시만요. 지금 게임하고 있어서 친추 불가능하네요. 아이디는 제가 적어 놓았을 텐데요. 라이브에. 라이브에 제가 적어 놓았을 텐데요. 채팅에 제가, 아, 채팅이래. 화면에 제가 적어 놓은 거 보셨나요? 그냥 떨어뜨리고, 그냥 떨어뜨려요. 여기에서 좀 발판 좀, 여기에 미소 나타날 것 같은데. 아, 저 미소 아니에요. 아, 포탄 소리 난다. 포탄이 터지려고 하는 소리가 나. 저 좀 이따가 구급밤 하려고요. 여러분들. 저 좀 이따가 구급밤 하고, 자, 갑시다. 포탄이나 맞으세요. 아니면, 이거 포탄인가 돌인가 잘 모르겠지만, 포탄이, 그냥 포탄이라고 할게요. 포탄이나 맞으세요. 미소만 맞으세요. 미소만. 그냥 포탄이 터지려고 하는 듯. 나는 가끔. 자, 포탄이 곧 있으면 터진다. 터졌다. 어서오세요. 자, 무선 병. 아! 아! 아, 저 돌에 맞았어요. 그냥 포탄을 설치해. 포탄 세성. 맞다. 도망쳐. 어떤 사람 샷건 있네.
나이스. 아! 여러분들, 갑자기 점연선 미소가 질려가지고 나가려고 했는데 다시 들어와줬네요. 잠깐만요. 아, 차. 아, 구급밤 하겠습니다. 저 무선 구급밤 하겠습니다. 구급밤 한다고 했으니까 구급밤을 하겠습니다. 점연선 미소 질렸어요. 그래서 다른 거 하려고요. 저랑 같이 하실 분. 저랑 같이 하실 분 구해요. 저랑 같이 하실 분 구해요. 같이 하실 분 구합니다. 같이 하실 분 구해요. 진짜 같이 하실 분. 아, 같이 하실 분 구하고 있는데. 오, 같이 합시다. 같이 합시다. 577일 동안 생존한 사람이랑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구구 in the forest. 자, 됐다. 기지 방어자니까. 자. 불 100렙이 도달했대요. 아, 가겠습니다. 우선 집을 털겠습니다. 상자가 있으니까요. 아, 때려, 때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권총탄약 가져가고. 아니! 아, 나는 운이 안 좋고 그 사람은 왜 운이 좋은데.
나간 사람 없네. 자, 가겠습니다. 아, 저는 운이 안 좋은가 봐요. 불 100%. 네, 하이요. 정금년님 안녕하세요. 자, 열겠습니다, 상자. 준비해. 아니, 이거 상자가 방금 전에 버그로 안 까졌기 때문에 다시 까겠습니다. 좋은 자루. 좋은 자루. 여기도 상자 있으니까 까주겠습니다. 상자 열기? 자, 낚싯대, 오래된 낚싯대. 오래된 낚싯대 얻었고, 그 다음, 전자레인지. 좋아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2개. 여기 못 지나갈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시청자 3명이네. 여기 상자 있다. 까줍니다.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봉대는 살릴 수 있어서 좋잖아. 그러니까. 기? 기 뭐요? 왜요? 기 뭐요? 상자 한 개만 까고 튀자, 그냥. 오, 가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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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갑시다. 그냥 가. 오케이. 오, 식량들 잘 됐다. 오케이. 철 10개. 13번 막 해주면, 오케이. 아침 되기 전에 바로 만들어버립시다. 오.
동그랑땡. 아, 참. 뭐야. 아, 맵을 안 만들었네? 맵을 안 만들었구나. 좋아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3개. 좋아요, 3개, 야르. 자. 야르. 이렇게, 이렇게. 우와, 토끼발, 1초 만에 토끼발, 야르. 또 야르. 다. 자. 뭐, 이 정도면, 나이스. 잠깐만요. 그 사람이 물어봤어요. 잠깐만요. 네. 네. 왜요? 그 사람이 갑자기 물어봤어요. 내가 업그레이드 이걸 시켜서 그런가? 그래서, 아, 아하. 네. 아, 내가 만들지 말걸. 제가 잘못한 거니까 제가 해야죠. 오래된 침대를 안 만들었네. 생각해보니. 자, 여러분들 제가 업그레이드를 시켰거든요. 20 넘었다. 그러면 좋은 침대도 살 수 있지 않아? 그 다음 좋은 침대 좀 살려고요. 오래된 침대 만들었습니다. 지금 3일이고. 오케이. 자, 뭐 만들지 마요. 자. 오케이. 좋은 침대도 깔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오케이. 밤이 다가오고 있고요. 뭐야, 그 사람 나갔네? 갑자기 그 사람이 나간. 자, 나무를 캐주고. 아니, 왜 갑자기 죽어? 아, 뭔가 무서운 소리가 나요. 아, 왜 나갔어? 나 혼자서 못해. 저도 죽겠습니다. 아, 그 사람이 갑자기 나가가지고 제가 살려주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나가가지고 못 살려서 저 나갔어요. 저도. 오케이. 정길다. 아, 다른 거 할게요. 구급밤 했고, 그 다음, 아, 라이벌 하고 싶은데 라이벌을 못하고. 라이벌 정지 먹어가지고. 제가 라이벌이랑 비슷한 거 찾긴 했는데 그거 재미없더라고요. 점년선 미소는 질렸고. 자, 다른 거. 아, 뭐 할까요? 할 게임이 없네, 요새. 럭키블럭 훔치기? 왔다. 아니, 이벤트가 2099년이 말이 되나요? 아이, 개발자 형, 이벤트를 왜 2099년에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
자, lucky block 훔치기 하겠고요.
Lucky block.
아래 걸려요. 오케이.
Lucky block.
Lucky block. 로스 lucky block. 와, 21B.
Lucky block.
Lucky block 좀 샀습니다. 오케이. Lucky block 까겠습니다. 야, 그 사람 구간 lucky? 아, 이거가 나왔네.
Lucky
1어아이?
Lucky block.
여러분들 기지가 문이 열어져 가지고 잠갔고요. 아, 이거 와, 이 집 맛있어 보이네. 뭐가 나올까요, 과연? 우딘딘딘돈이 나왔네. 근데 부간로키에 우딘딘딘돈 안 나오죠. 이게 뭔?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저 lucky block 막 사줬어요.
Lucky block.
신화 lucky block
Lucky block.
까줍니다.
Lucky block.
자, 뭐가 나올까요? 뭐야, 브리코 까면. 자, 뭐가 나올까요? 본본미니 구진이.
Lucky block.
What? 부간 lucky block이 나와서
Lucky block. Lucky block.
부간 lucky block 사주고요. 자, 때려. 때려. 이건 내 거야. 오, 부간 lucky block 샀고요. 뭐가 나올? 오! 근데 부갓인데 왜 secret이 나와? 어쨌든 secret 나왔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부갓인데 왜 secret이 나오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자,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오케이.
Lucky block.
사주고요.
Lucky block.
Lucky block. 전설, 뭐야, 이거 전설이었어? 신화가 아니라? 괜히 샀네. 아, 진짜. 심지어 안 좋은 거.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좀 샀고요.
Lucky block.
까겠습니다.
Lucky block.
이거 나왔네. 뭐야. 왜 이거 6, 7. 근데 부간 lucky block에, 근데 비밀 lucky block에는 왜 캐도밭이 나오냐. 그리고, 아, 저리 꺼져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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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지 함부로 손대지 마. 아, 빨리 가라고! 아니! 나갈게요. 나가는 게 국룰? 아, 다시 들어와줬네? 만약에 그 사람이 있으면.
Lucky block. Lucky block.
자, 나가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부섭이 할까요? 부섭? 부섭. 부섭. 왜 부섭이 하나에 75로벅? 장난치나. 여러분들, 무선, 오늘의 저녁 라이브 끝, 저녁 라방 마치겠습니다. 빠이염.